이쪽부터 봐주세요. 네, 네, 오른쪽 봐주세요. 네, 고아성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봐주시고. 네, 그리고 또, 아, 예, 말이 없으셨네요. 네, 포즈는 확실하게.
네, 안녕하세요. 고아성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아까 대기실에서 이 상영관으로 걸어오는데 너무 이상하게 가슴이 벅찬 거예요. 근데 이게 한 번 전에도 느낀 적이 있었는데 언제였냐면은 설국열차 체코 그 바란도프 세트장 그 기차 안에 처음 걸어 들어갈 때랑 비슷한 가슴 벅참이더라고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관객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설국열차 캐스팅 제안을 감독님한테 처음 받고 나서, 그러니까 설국열차라는 영화를 준비하면서 가장 노력을 기울였던 것은 바로 들뜨지 않는 거였어요. 제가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송강호 선배님과 봉준호 감독님을 만나는데 사실 영화 괴물 이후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괴물을 만난 것은 배우 인생에서 다시 없을 그런 행운이지만 처음 만난 것은 좀 불행에 가까운 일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런 기회가 저한테 다시 찾아온 거죠. 그래서 영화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가장 들뜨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마음가짐을 했고, 제가 만약에 들뜨면은 봉준호 감독님이 저를 다시 선택하신 게 그게 무의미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마음가짐이 좀 다른 영화를 할 때보다 더 특별했던 것 같아요.